네, 서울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내년도 자사고 신입생 선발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구일부터 자사고 신입생 모집이 시작되는데요. 당초 계획은 자기주도 학습 전형인 면접을 통해 신입생을 선발하는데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전원 추첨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내년도 자사고 신입생은 면접이 아닌 전원 추첨으로 선발됩니다. 서울시교육청이 서울 지역 자사고 스무 곳에 내년도 신입생 입학 전형 변경안을 전달했습니다. 당초 서울의 자사고들은 내년도 신입생을 자기주도학습 전형인 면접 전형으로 선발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일대 코로나십구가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격상되자 교육청이 자사고의 입학 전형 최소화를 권고해 학교들이 받아들인 겁니다.
교육부에서 시험 안전관리 방안을 내서 각 시도로 이제 그 학교장 선발고를 고입 전형 안전관리 강화 방안을 안내를 했어요.
네네.
공문으로.
네네.
그럼 저희가 그걸 학교로 이제 안내를 드렸거든요. 전형을 최소화해달라.
음. 네네.
그래서 그 공문을 보시고 이제 그 학교장 선발고들, 그들이 교장선생님들이 이제 요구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제 고심을 하셔서 내린 결정입니다.
음.
현재 서울 지역 자사고는 전국 단위로 선발하는 하나고를 제외하고 경희고와 중앙고, 신일고 등 모두 스무 곳입니다. 이들 학교의 신입생 원서 접수는 십일 일까지며 십오 일 공동 추첨을 통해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교육청은 자사고 원서 접수가 학교 현장 접수인 점을 감안해 감염 예방을 위한 방역 예산도 지원합니다.
학생들이 온라인에다 원서 접수를 하고 출력물을 받아서 학교에 제출하게 돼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각종 이제 증빙 서류랑 함께.
음 네.
이제 그때 이제 좀 그 학생들의 체온 측정이라든지 사회적 거리 유지 이런 것들 방역에 필요한 물품들이 있습니다. 뭐 소독제라든지 마스크 이런 것들이 않습니까?
네네. 아 네네.
예, 그런 것들이 필요한, 예, 대기실도 마련해야 되고 사회적 거리 유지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당일날 유증상자가 나오면 또 별도 접수처를 또 마련을 해야 돼서.
아 그 음.
서울시교육청은 자사고 신입생 백 퍼센트 추첨 선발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올해만 한시적으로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